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한 줄 명언은 자신이 행하고 있는 일, 자신이 가고 있는 길, 자신이 보고 있는 것, 자신이 듣고 있는 것, 자신의 생각, 자신의 판단력, 자신의 능력, 자신의 귀한 존재를 의심하지 말라. 어, 오늘 어, 한 줄 명언으로 방송 시작하는데요. 방송 시작하기 전에 어, 지도를, 오늘 방송할 주제는 그 수도권 교통망 관련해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 건데요. 어, 지금 왼쪽 편에 보시면 대곡에서부터 어, 대곡소사선, 소사원시선, 그 다음에 원시에서 서해선, 그러니까 홍성에서 송산 구간까지 이제 복선전철이 이루어지는데, 어, 많은 분들이 고양시에서 충남 홍성까지 가는 게 한 시간 반 정도밖에 소요가 안 된다라고 하면 믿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먼저 제가 방송 앞서서 먼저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지금 서해선 같은 경우에 어, 순조롭게 지금 공사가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빠르면 이천이십삼 년에 지금 개통을 갖다 예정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소사원시선 같은 경우는 이미 개통을 해 있고, 그리고 이 앞쪽으로 보시면 어, 이제 원시에서 소사원종 구간까지는 먼저 선개통을 한다고 했는데 조금 delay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 팔월 정도에 어, 소사에서 어, 원종 구간까지 두 정거장 더 지금 개통을 먼저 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일산에서 이제 소사 구간이 완전 개통되는 게 내년 일월 정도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서해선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데, 어, 대곡에서 출발해 가지고, 그러니까 일산에서 출발을 해서 어, 소사를 거쳐서 원시를 거쳐서 송산역을 거쳐가지고 충남 홍성까지 오는 게 이 서해선입니다. 우리가 이제 경부선은 많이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서해안 고속도로로 해가지고 이렇게 쭉 철도망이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이 중간에 이제 신안산선도 열심히 지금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신안산선도 지금 연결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대곡에서 소사 구간이 아니라 저는 운정에서 이제 대곡 구간까지도 긍정적으로 지금 제가 이야기를 드렸는데, 관련해가지고, 어, 전략별 발전 계획 보시게 되면 경기도 운정역에서 대곡역까지, 어, 사업 기간이 올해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노선이 십이 점 이 킬로미터, 어, 사업 주체는 파주시고요. 소관부처는 국토교통부로 해서 관-, 관련 법률 지자체 제한으로 해가지고 지금 들어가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는 대곡소사선 파주 연장이 철도망 확충 계획으로 지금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는 빠르면 이천이십삼 년은 좀 힘들고요. 어, 이천이십사 년, 늦어도 이천이십오 년 전에는, 어, 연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말씀을 오늘 방송에 앞서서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리얼캐스트의 급행 철도망이 바꾸는 부동, 부동산 부촌지도, 이천삼십 년까지 광역철도망 확충계획, 주요 거점 도시간 이동시간이 짧아진다 라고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제가, 어, 항상 강조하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국가에서 계획하는 것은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어, 된다라는 말씀 제가 드렸죠. 어, 리얼캐스트의 박지혜 기자님 기사를 토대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국가철도공단의 이제 출처인데 이 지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쭉 보시게 되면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앞으로 어떤 철도 교통망이 호재가 있어서 미래가치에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 되고요. 왜 철도망이라든지 교통망이 이제 확충이 되면 왜 좋냐면, 어, 직장으로 출퇴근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저는 일자리가 들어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일자리가 들어온다는 거는 일산 킨텍스를 예를 들게요. 킨텍스에 만약에 GTX-A역이, 그러니까 GTX-A 킨텍스역이 생기지 않았다고 하면 킨텍스 주변에 뭐 씨제이 라이브시티라든지 고양 영상밸리라든지 그 다음에 일산 테크노밸리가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가까운 예로 판교를 갖다가 보시고 마곡을 보시게 되면 이런 교통망이 확충되고, 교통망이 확충되다 보니까 일자리가 생기는 거고, 일자리가 생기다 보니까 사람이 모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주 근접을 갖다 희망하시는 분들이, 어, 직장 근처에 또 집을 갖다가 마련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사업 관련해가지고 이제 앞으로 오 차도 나오고 육 차도 나오겠지만 이런 부동산 시장에서, 어, 국가철도망 구축 사업을 갖다가 유심히 좀 보시면 상당히 투자하는, 투자함에도 좋고 또 내 집 마련하는 데 있어서, 어, 상당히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케이티엑스라든지 SRT 등의 이제 고속철도가 이제 이미 이제 선 개통이 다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이제 GTX A, B, C, D, E, F까지 지금 나와 있고 E까지 지금 에프 이가 지금 이제 구체적인 계획이 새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나온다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다음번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시간 관계상 케이티엑스라든지 기존의 SRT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드려보면, 제가 엊그저께 김천을 갔다 왔는데 어, 서울역에서 김천, 김천 구미역까지 케이티엑스로 한 시간 이십 분밖에 소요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자차로 만약에 갔다고 하면 아무리 빨리 가도 두 시간 반, 세 시간 걸리는데 정말 빨리 갔다 왔고요. 그러니까 일일 생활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KTX 역세권에서 가장 수혜적이었던 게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광명역과 천안아산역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동탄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SRT, 어, 가장 수혜 지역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가치 상승 효과가 좀 뚜렷합니다. 여기 천안아산 역세권 일대고요. 여기는 광명 역세권 일대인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전국을 이제 한나절 생활권이 아니라 반나절 생활권을 만드는 케이티엑스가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른 육상교통수단입니다. 이거 관련해서 이제 KTX 역사, 역사 주변으로 해가지고 어, 뭐 집값이라든지 집가라든지 뭐 상가 가격도 상당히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앞으로 이제 신안산선이라든지 월곶 판교선이 이제 추가로 교통망이 예정된, 추가 교통망이 예정되어 있는데, 이제 신안산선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 여의도로 좀 들어오는 거고요. 월곶 판교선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 상당히 또 좋은 노선이라는 말씀 드립니다.
여기에서 이제 KTX 직결 사업 등으로 철도 인프라가 확충되는 지역을 갖다 주목해야 된다고 하는데, 여기 기사를 보시면 인천발 KTX 직결 노선인 수인분당선 송도역, 그다음에 초지역, 어천역 이런 부분을 주목하시고요. 서해선 같은 경우에는 경부고속철도랑 연결이 됩니다. 이 부분 꼭, 꼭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화성과 평택이 상당히 뜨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지금 충남 홍성까지도 앞으로 이, 이런, 어, 수도권 접근성이 개선되기 때문에 충남 홍성에 이제 제가 알고 있기로 충남도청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이제 사십오 분밖에 소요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고양시에서 충남 홍성까지 한 시간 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홍성에서 서울간까지는 사십오 분밖에 소요가 안 됩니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이제 가게 된다고 하면 그렇게 빠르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이제 이천이십삼 년 정도에 이제 송산에서 홍성 구간이 개통이 된다고 하면 이제 내년, 내년에 이제 대곡소사선이 또 연결된다고 하면 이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좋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여기서 이제 광명시 가운데 유일하게 케이티엑스가 정차하는 인천이라든지 그리고 KTX 직결 사업을 통해 가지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KTX 이용이 가능하고요. 인천 집값 상승률이 괜히 올라간 게 아닙니다. 이런 여러 가지 교통망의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어, 올라갔, 집값이 올라갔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서해선과 경부고속철도 KTX 연결하는 사업도 지금 주목받고 있기 때문에 화성시 향남이라든지 평택이라든지 이 서해안 쪽 지역들도 상당히 수혜를 좀 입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속철도라든지 일반 철도 노선이 더해지게 되면 이제 더 촘촘해지고 환승이 또 쉬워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철도망 따라가서 집값도 상승이 된다라는 말씀 드리는데, 여기서 이제 앞서서도 이야기 드렸던 신안산선과 서해선, 그리고 수인분당선, 인천발 KTX, 그 다음에 수도권 전철 사 호선까지 이렇게, 어, 환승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GTX-A만 놓고 지금 고양시를 갖다가 이제 앞으로 더 올라간다는 말씀을 갖다가 드린 게 아니잖아요. 저는 어, 이 서해선의 가치를 상당히 높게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 서해선이, 어, 단순하게 대곡소사선, 일산 소사선이 연장되는 거 이거 하나만으로 본 게 아니라 저는, 어, 대곡에서 충남 홍성까지 연결되는 이, 어, 말 그대로 서해선 골드 라인을 갖다 제가 지금 계속해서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어, 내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이제 대곡 소사선이 개통이 되면 일단은 원시까지, 송산까지 연결이 되고요. 이제 송산에서 이제 홍성 구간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나 좀 더 디-, delay 된다고 하면 이천이십사 년 정도가 되면 개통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미리미리, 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내 집 마련하시는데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여기서 보시면 신안산선 경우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오 년 개통 예정인데 여기에 GTX-C까지 이제 상록수역이 추후에 개통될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GTX-C는 이천이십팔 년 이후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어, 파급력이 좀 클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요. 더 나아가서 어, GTX-C 노선뿐만 아니라 인덕원 동탄선, 인동선, 월곶 판교선, 위례 가천선, 의왕역 연장 추진이 주목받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하철이 촘촘하게 어, 환승까지 다 되면서 강남 접근성이라든지 더 나아가서 이제 또 여의도 용산 접근성까지도 좋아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어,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교통망이 확충되는 지역을 눈여겨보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요. 수도권 부동산 미래 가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광역교통 체계가 확충되는 지역을 어, 실수요라든지 그리고 투자 수요까지 모두 이런 것들을 갖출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는데, 여기서는 지금 이제 서평택 부동산 시장을 이야기 드렸는데 저는 어, 조심스럽게 그래도 물리적 거리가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어, 수도권 일 순환고속도로 안쪽 아니시면 이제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안쪽으로 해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시면 더 좋을 듯 하고요. 저는 특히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어, 정말 미래 가치가 높아진다. 근데 제가 계속적으로 높아진다는 이야기를 하면 어, 제 방송을 꾸준하게 들으신 분들은 이해를 하시겠지만 그런 것들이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꾸준하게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어, 작년에 아니면 지난해 어, 제가 얼마 전까지 계속 이야기 드렸던 그런 방송들을 계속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시간을 자꾸 자꾸 보다 보니까 조금 제 말, 말 자체가 좀 빨라지는 것 같은데 아무튼 십오 분 안에 마무리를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기사에 이제 원자재값 인상 관련해 가지고 어, 여기서는 이제 원가 부담이 커지게 되면 공사비 증가로 인해 분양가 상승 불가피하다. 그렇기 때문에 새 아파트를 분양받는 수요자라고 하면 일단 분양가 인상 전에 분양 물량을 선점하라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을 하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이 서해안 복선전철이라든지 서해선, 경부고속철도, 케이티엑스까지 연결되면 앞으로 고양시의 이런 집값은 어, 지금 우리가 어, 보고 있는 집값에 어, 더 많은 상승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 전문가 A씨는 경부축 중심이던 수도권 주택시장이 광역철도 등 교통망이 확충되고 있는 서해안권으로 이동하고 있다. 그래서 인천이라든지 인천 송도라든지 청라라든지 검단 신도시라든지 더 나아가서 이제 어, 시흥 배곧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많은 어, 주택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게 괜히 상승한 게 아니라 이런 광역철도 등 교통망이 확충되고 있기 때문에 서해안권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여기에서 이제 교통망에서 이제 철도 교통망 말고 이제 광명 서울간 고속도로도 지금 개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꼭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놓치지 마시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어 제가 물 한 잔만 마시고 방송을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우연찮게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영상을 보고 들어왔다가 상당히 놀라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매일 방송을 하는 이유는 어, 제가 이제 루틴도 있지만 어, 제 방송을 갖다가 어, 제 구독자분들께, 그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이제 이 방송을 보시면서 뭔가를 갖다가 저, 저에게도 이제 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저에게도 수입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면 저도 제 방송을 갖다 보는 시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이 헛되지 않도록 무언가 콘텐츠를 갖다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콘텐츠를 갖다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내 집 마련을 갖다가 망설이신 분들, 그리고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데 어디다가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고양시에 하십시오. 네, 고양시 하시고 역세권 주변에 어, 걸어서 십 분 이내 거리로 내 집 마련하시면 정말 좋다는 말씀 드리고요. 제가 지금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이 대곡 소사선이 내년에 개통을 합니다. 그리고 고양시가 고양특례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고양시 자체적으로 덕양구가 또 올 하반기에 분구를 하게 되고요. 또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의 호재도 남아있고 용산 개발의 그런 십 킬로미터 이내에 정말 서울 접근성 뭐 갈 수가 있는 이런 물리적 거리에 있는 거의 저는 어, 고양시 덕양구는 어, 특히 삼성벨트는 서울 생활권이라고 제가 이야기 드리고요. 또 킨텍스라든지 그 다음에 창, 창릉이라든지 대곡이 앞으로 더 많은 미래가치를 품고 있고, 더 나아가서 교통망이 확충이 되게 되면 일자리가 또 들어오면서 직주 근접이 또 가능하거든요. 더 나아가서 마포라든지 상암이라든지 그리고 마곡, 마곡도 자차로도 가기도 편하고요. 대중교통으로 가기도 앞으로 점점 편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요. 뭐 신안산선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이제 서해선이라든지 뭐 지금 대곡 소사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늦어도 이천이십오 년 정도 되면 이런 것들이 다 들어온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지금 GTX 이에프 같은 경우에도 새로운 정부에서 야심차게 또 추진을 한다고 하고 있고요. 또 대곡 소사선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운정까지도 서해선이 연장이 된다는 말씀. 그래서 파주 운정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경의중앙선, 서해선, 그 다음에 삼 호선, 그리고 GTX-A까지 있기 때문에 운정 신도시의 미래 가치도 지금보다는 더 좋아진다는 말씀을 끝으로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엊그저께 제가 이제 덕은 디엠씨 엘리넷들 관련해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래도 엄청나게 경쟁이 셌더라고요. 그러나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시는 분들은 어, 그렇게 저는 어, 물론 한강 프리미엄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현실성 있게, 현실감 있게 투자라든지 내 집 마련을 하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